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잠언 삼십 장 일 절로부터 십사 절, 너는 아느냐?
지금부터 본문을 읽겠습니다.
잠언 삼십 장. 이 말씀은 야게의 아들 아굴의 잠언이니 그가 이디엘 곧 이디엘과 우갈에게 이른 것이니라. 나는 다른 사람에게 비하면 짐승이라. 내게는 사람의 총명이 있지 아니하니라. 나는 지혜를 배우지 못하였고 또 거룩하신 자를 아는 지식이 없거니와 하늘에 올라갔다가 내려온 자가 누구인지, 바람을 그 장중에 모은 자가 누구인지, 물을 옷에 싼 자가 누구인지, 땅의 모든 끝을 정한 자가 누구인지, 그의 이름이 무엇인지, 그의 아들의 이름이 무엇인지 너는 아느냐. 하나님의 말씀은 다 순전하며 하나님은 그를 의지하는 자의 방패시니라. 너는 그의 말씀에 더하지 말라. 그가 너를 책망하시겠고 너는 거짓말하는 자가 될까 두려우니라. 내가 두 가지 일을 주께 구하였사오니 내가 죽기 전에 내게 거절하지 마시옵소서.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너는 종을 그의 상전에게 비방하지 말라. 그가 너를 저주하겠고 너는 죄책을 당할까 두려우니라. 아비를 저주하며 어미를 축복하지 아니하는 무리가 있느니라. 스스로 깨끗한 자로 여기면서도 자기의 더러운 것을 씻지 아니하는 무리가 있느니라. 눈이 심히 높으며 눈꺼풀이 높이 들린 무리가 있느니라. 앞니는 장검 같고 어금니는 군도 같아서 가난한 자를 땅에서 삼키며 궁핍한 자를 사람 중에서 삼키는 무리가 있느니라.
잠언 삼십 장의 말씀을 함께 나누게 됩니다. 오늘은 앞부분을 다루고 월요일은 뒷부분을 다루게 되는데요. 잠언 삼십 장은 아굴의 잠언이라고 하는 별칭을 가지고 있지요. 문제는 아굴이 누구인지를 우리는 사실 잘 모릅니다. 어느 시대 사람인지도 정확하게 알지는 못합니다. 다만 신학자들의 연구 결과로는 주전 팔 세기경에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고 또 이스라엘 지역도 아닌 맛사 지역 또는 맛사족의 족장이 아굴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을 하는 것이지요. 유대인이 아닌 아굴을 이상하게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욥기라고 하는 성경을 살펴보시면 욥의 세 친구들은 다 유대인들이 아니었습니다. 거기에는 데만 사람을 비롯해서 타 지역, 타 국가의 사람들이 등장을 하지요.
그러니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이 반드시 유대인이었다라고 생각할 필요는 없으므로 아굴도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었음을 우리는 능히 짐작할 수 있는 것이고요. 하나님을 섬기는 참 신자인 아굴의 글이 잠언 안에 함께 기록되어 있다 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지요. 삼십 장 아굴의 잠언의 핵심은 참된 지혜는 겸손이다 라고 하는 교훈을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본문을 통해 왜 겸손이 참된 지혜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알고 계시겠습니다만 저는 우리 큐티집인 복 있는 사람의 그 안에 속해 있는 해석보다도 제 스스로가 이 본문을 연구하거나 해석해서 전달하게 되는데요. 아마 첫 번째 문단은 우리 교재와 너무도 다른 해석이 등장하지 않을까 하는 염려를 하게 됩니다. 여기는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 문단이 많은 내용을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일 절로부터 삼 절은 이렇게도 해석할 수 있고 저렇게도 해석할 수 있는데, 먼저 이 본문에서 아굴은 당시 무신론자들의 이야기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용하는 것이지요. 그 인용은 우리는 하나님 모른다, 이렇게 되어 있는 내용이지요. 우리는 지혜도 없고 하나님도 모르고 그런 사람들이다 하는 이 내용은 어떻게 보면 참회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모르는 참 무지한 자입니다. 이렇게도 볼 수 있고요. 반대로 무신론자가 떠드는 소리로도 해석이 될 수 있습니다. 사 절에서는 창조에 대한 여섯 가지 질문이 등장을 하는데요. 이 질문 또한 하나님, 저는 창조에 대해서 사실은 모르는 자입니다. 이렇게도 말할 수 있고, 너는 창조에 대해서 뭘 그리 아느냐 라는 식의 불신자들이 제기하는 의문의 문장으로도 이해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일 절로부터 사 절까지의 내용은 이렇게도 해석이 되고 저렇게도 해석이 되는 것이지요. 이것이 만약 인용이라고 한다면 오 절, 육 절은 앞서 제기되었던 질문이나 회의론자들의 무신론에 가까운 질문 공세에 대한 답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오 절, 육 절에서는 하나님에 대한 자기 논리나 경험이 하나님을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을 알아가도록 가르친다라고 소개하고 있지요. 하나님 말씀은 다 순전하다. 하나님은 그를 의지하는 자의 방패가 되신다. 너는 그의 말씀에 더하지 말라. 그가 너를 책망하시겠고 거짓말하는 자가 될까 두려워하라 하시는 이 말씀들은 오직 말씀만이 하나님을 알도록 가르치는 유일한 길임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는 것이지요. 겸손해라. 경험을 의지하지 말라. 오직 말씀으로 하나님을 배우라. 첫 번째 문단 말씀입니다. 둘째 문단은 칠 절로부터 구 절입니다. 아굴의 기도라고 소개되고 있는 아주 유명한 구절이지요.
이 기도는 자기 자신의 연약함을 기억하는 자가 드리는 기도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앞서 경험이나 자기 지식 또는 자기 확신, 심지어 배짱이 두둑한 사람들이 흔히 하는 장담, 이런 것으로 하나님에 대해서 알거나 자기 인생을 결정할 수 없음을 앞의 문장을 통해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 모든 것을 받아들이는 신자는 어떤 태도로 살아야 할 것인가? 아굴의 기도에서는 겸손만이 참된 지혜자의 모습이다 하는 것을 바탕에 깔고 기도를 드리게 됩니다. 하나님, 저는 부유할 때에도 타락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저는 가난할 때에도 타락할 수 있습니다. 쉽게 무너지는 우리 자신을 솔직하게 하나님 앞에 내어놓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이 아굴의 기도의 특징이지요. 아굴의 기도의 두 번째 특징은 그러하기에 하나님께서 은혜라고 하는 것을 통해 저를 지켜주셔야만 여전히 신앙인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는 간구가 아굴의 기도에 나타나 있는 간구 내용입니다. 그러니 참된 지혜는 겸손이다 하는 사실을 아굴의 기도는 계속해서 드러내고 있는 것이지요. 여기까지 둘째 문단입니다. 마지막 문단에서는 삶의 모든 부분에서 겸손해야 될 것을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먼저 상전은 교만해서 안 된다. 그것을 종을 비방하지 말라 하는 교훈에 담았습니다. 이어서 네 종류의 악한 무리에 대한 가르침이 등장하는데요. 악한 무리들에 대한 가르침도 교만의 결과를 보여주는 것으로 겸손해야 될 것을 가르치는 말씀입니다. 부모를 축복하지 않고 저주하는 자녀 등장하지요. 스스로 깨끗하다라고 여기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심히 높은 눈과 눈꺼풀을 가진 자가 등장을 하지요. 이 모든 것은 다 교만한 것, 탐욕스러운 것, 자기 과실을 즐겨하는 인간의 교만스러운 모습을 소개하는 것인데요. 이렇게 살아가게 될 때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삼키게 되는 것이며 하나님께로부터 분노를 사는 일을 행하는 일이 되지요. 결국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아름다운 인생을 사는 사람은 누구냐? 겸손한 자다. 그것을 가르치는 오늘 본문 말씀이었습니다. 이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참된 지혜자, 겸손한 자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